소중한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깜냥입니다. 오늘은 추석이고요. 고향을 방문했는데 저희 고향 자랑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희 고향은 양파, 마늘로 유명한 고장 <laughs> 창녕이고요. 창녕에 또 유명한 곳이 우포늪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친정 아빠를 모시고 우포늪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해요. 아빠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아빠예요.
<laughs> 네, 우포늪이 생태계 보존이 참 잘 되어 있다고 하죠. 그래서 2011년에 천연기념물로도 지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내륙 습지로는 가장 큰 규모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저도 창녕에 살면서 제대로 구경해 본 적이 없어서 오늘 저희 아빠를 모시고 구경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채널 고정!
이리 전에 차가 너무 댕기거든.
그러니까요. 이제 차 못 다니게 막아놨네. 안녕합니다. 네, 여기 있네요. 창녕 우포늪 천연보호구역. 잠자리 모양 건물 있네, 저기. 아, 나룻배 여기도 있네, 아빠. <laughs> 아, 진짜 저기 늪 같은데요. 저는 뭐예요? 우렁 같은 거 잡나?
어디냐?
꼬디, 고등, 뒤에 통 차고, 그죠?
<laughs>
이 건물이 옛날부터 있었나요?
있어.
이렇게 풀이 이렇게 자란 거 보면 엄청 오래된 건데? 멋진데?
천천히, 천천히 가, 천천히.
<laughs> 항상 저는 저 반대쪽으로만 고기가 단 줄 알았어요. 거긴 뗏목 있고,
거기는 그 높이 아니고, 뻘이라 카이, 뻘.
뻘뻘, 맞아요. 나무도 많고,
나무개 뻘, 그거, 모래누 뻘, 그, 뻘이 두 개나 있어. 저쪽으로 가고,
저쪽 길도 있어요? 아, 만나네.
저쪽 내려가면은, 이제, 따오기 키우는데,
아, 네.
이거.
뭐 양식해요, 따오기를?
이래, 응? 따오기, 세면저를 가다 놓고, 거기에 건물 지나놓고, 키운다, 키운다, 이거.
아, 왜? 왜 따오기를 키워요?
중국에서 데려왔다, 이거, 따오기를.
아,
따오기 멸종됐다, 이거. 그래서 여기서 새끼도 까고, 예, 알라가지고, 새끼도 까고 해가지고, 예, 짜인강 내놨다, 이거, 이렇게 밖에.
아, 아.
아니, 들어앉아가 있고.
그래가지고 번식시킨다는 거. 와, 여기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우포늪이에요. 이야, 신기하다. 이렇게 얕은 물이 이렇게 넓게 있다니.
야, 그럼 뚝은 어디 있어요, 아빠?
오르막에 올라가는 뚝인데 뚝에 가서
아, 뚝에서 내려보면은 다 보이겠네.
고향 온 사람들 많이 왔겠네.
아, 그러니까요. 점점 유명해져가지고.
자, 버드스와도
와, 예, 예. 새들 많이 날아다닌다. 아빠, 아빠.
여기서 잠깐 우포늪 보고 가실게요.
I can never be lonely. If you put your hand in mine, I can never be lonely. If you walk with me this time, I can never be lonely. If you promise you won't leave, I'll never be lonely. Lonely. I've waited for so long, but what if it goes wrong? And you walk right out that door. I never thought I'd be speaking words like these, but they're hanging on my lips. I can never be lonely. If you put your hand in mine, I can never be lonely. If you walk with me this time, I can never be lonely. If you promise you won't leave, I'll never be lonely. Lonely. You're patient and you're kind, no fault that I can find. Yet
오늘 이렇게 저희 아빠와 우포늪 구경 잘 하고 갑니다.
I stand here bound to
다음 영상 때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how quickly love can grow.
아빠 잘하시는데요. <laughs> 다시 할까요?